잘했습니다. 바로 베랬어요. 바로.
어, 그거 가는 게 아니었어.
찍어.
테카.
다이.
나이스. 이거지.
자,
책이 너가 하고 있어. 들어가.
찍고 찍었어요. 찍고 찍었어요.
신중.
나이스. 찍었어요. 찍었어요. 나이스.
다이. 또 하나씩 가자.
리퍼. 들어갔어요. 나이스.
다이샷,
어디서?
다이, 굿,
고맙다.
제 택. 오케이. 나이스.
다이, 샷,
왔어. 뒤에 붙은 중. 오케이. 12시에 좀 빠져, 살짝 빠져. 뒤에 같이 붙는다, 우리. 다이. TV. 아까 다이. 찍었어. 보고.
아, 다이.
찍었다. 다이.
풀팔.
아,
야, 우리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없어. 나머지 또 찾아보. 루벨. 다시 가자, 우리.
다이.
하나, 둘, 셋. 찍었어. 나 빠지고.
들어갔어. 아, 찍었어.
보자.
그란데 걸렸어. 오케이, 다
와, 씨.
어.
다시 간다.
다이. 아, 뒤에 폭 하나 온다.
어, 타워된 거 아니에요?
팬텀, 그냥 팬텀, 바로 빠져야 돼. 다이.
다이.
베레, 오베레. 아이, 표시, 아이고.
됐어요. 밥 먹었냐? 밥 오베, 오베.
오호, 입구는 안 되겠다, 이거.
서고 눌러. 민트 볼게, 민트. 민트 봐.
민트 안, 민트.
게일이야.
아, 네, 확인이요, 확인이요.
게일, 다이.
Nice.
보고 있어. 움직여. 게일이야. 트리종.
Nice.
다이. 호강씨.
호관한시. 어우, 이거 제조했는데.
다이. 자, 좋아 죽냐? 지린다, 봐. 지린다, 지린다.
지린다, 지린다 리퍼 들어갔대요.
트리종. 트리종.
Nice.
호강씨 볼게.
수고했습니다. 제가 들어갈게요. 제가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일렬로 손대.
리퍼, 그 계열 들어가면 말씀해주세요.
누르고 있어.
들어가세요.
게일이야, 트리종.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Nice. 이거지. Nice.
오, 내가 죽었다.
오.
가자.
찍었어요.
찍으면 돼. 찍으면 돼.
갔다.
다이.
Nice.
내 밑에 봐봐. 서신이다. 호강씨, 오케이. 앞에. 오케이.
무조건 올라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오케이. 오케이. 뾰주 die. 뾰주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die 뒤졌다, 저거.
Nice.
Die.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조심해.
초코 붙었다, 우리.
We
초코, 초코. 왕관.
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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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We will fly above the sky.
찍었어요.
오케이, 찍혔다. Nice.
Nice.
야, 그 옆에 보면 뒤진다, 뒤진다, 봐봐. 뒤진다. 트리종.
오케이. 오케이, 또 die.
다이.
오케이. 토글, 토글.
오케이, 다이. 그래, 다이. 블랙이 다이. 됐다.
Nice.
오케이. 들어갔어요. 형태를. 오케이, 다이.
Heroes tonight.
네, 찍었어.
Yeah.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다이. 아, 누가 타워 됐겠다. 오케이, 블랙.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계속 눌러줘, 계속.
다이.
오케이, 다이.